이 건물 전체가 리빙 편집샵이라고요? 뻔한 제품들이 아니라 엄선해 고른 작품들이 있는 곳. 이름도 티더블유엘, Things We Love, 사랑하는 것들이라는 의미가 담긴 한남동의 리빙 편집샵에 다녀왔어요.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작품 같은 리빙 키친 제품들이 꽉 차 있어서 둘러보는데 정말 시간 가는지 몰랐어요. 여기뿐만 아니라 한남동에서 가보면 좋을 리빙샵 세 군데 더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시작합니다.
영상 시청 이전에 제가 한 가지 공지사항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벌써 우아블이라는 브랜드를 런칭한 지 일 년이 되었어요. 와, 부족하지만 많은 사랑 덕분에 천천히 성장하면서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나 최근 들어 더 큰 사랑 주셔서 정말 바쁜 나날들을 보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일 주년 이벤트가 조금 늦어지고 있어요. 그래도 일단 우선 다음 주부터 전제품 십 퍼센트 할인과 그간 쌓아온 B급 상품을 대방출해 보려고 하는데요. 유월 이십삼일 다음 주 월요일부터 유월 이십구일까지 일주일간 진행할 예정이에요. 고정 댓글에 할인 코드와 구매 링크 담아둘 테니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구독자님들 이벤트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것을 좋아하실지 계속 고민 중인데 좋아하실 만한 선물 들고 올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Things We Love, 우리가 사랑하는 것들이라는 의미의 편집샵이에요. 사 층 건물 전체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갔을 땐 소만의 일들이라는 주제로 전시가 함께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일 층은 기프트 및 seasonal 제품, 이 층은 도자기 등 다양한 공예품, 삼 층은 tableware와 주방 제품, 사 층은 핸드메이드 직조물. 층별 소개가 다소 추상적이라 제가 느낀 대로 설명드려봅니다. 내부 공간은 그리 넓지 않은데요. 특히 일 층은 좁은 편이에요. 아기용품도 있더라고요. 티더블유엘에서는 키즈, 펫 용품도 판매한답니다. 가운데에는 전시 첫 번째 기획, 계절식물과 소만의 감각을 머금은 공예품들을 만날 수 있는 계절을 품은 일상 공예전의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여기서 소만이란 오월 중순부터 유월 초까지의 절기를 일컬어요. 유리와 섬유, 도자, 금속, 한지로 빚어낸 여덟 작가들의 공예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봄에서 여름으로 들어가는 길목인 소만의 느낌이라 초록초록한 색상의 작품들이 주를 이루어서인지 푸릇푸릇한 감성이 느껴지는데요. 이런 매트한 불투명 글라스 제품인 오유글라스 워크의 플레이트가 참 예뻤습니다. 창가로는 귀여운 편지봉투 형상의 세라믹 트레이와 하트 모양의 인센스 홀더가 있었어요. 향기 제품들도 있었는데 다양한 곳으로부터 영감을 얻어 만들어진 향들이라고 해요. 운지음의 멋스러운 부채들도 있었답니다. 와인처럼 보이는 음료도 판매 중이랍니다. 패키징이 정말 예쁘죠? 공예품을 전시하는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 층의 모습이에요.
딸랑딸랑 풍경 소리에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소리도 예쁘고 끝에 달린 천도 예뻐서 하나 사고 싶다 생각이 들었었어요. 바람 부는 날 집에서 듣고 있으면 마음이 평화로워질 것 같아요. 이 벽장식 정말 예쁘지 않나요? 제가 좋아하는 다이아몬드 패턴 바탕에 귀여운 꽃과 강아지, 정말 고민 많이 했어요. 들어가자마자 있는 마버글라스의 호롱과 달 항아리예요. 비정형의 버블이 정말 아름답네요. 도자기로 만들어진 소반 오브제도 참 예쁜데요. 들어가자마자 있는 제품들이랍니다. 이 층에는 기획전시 두 번째 합을 주제로 한 여덟 작가들의 작업물과 소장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임서윤 작가님의 직물로 만들어진 공기합이 단아하면서도 멋스러운 자태가 돋보였어요. 금속공예 스튜디오 포의 작품이에요. 합 안에는 작가님들의 사연 있는 소장품들이 담겨 있답니다. 한쪽에는 이렇게 다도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무의 질감이 살아있는 단소화의 커트러리와 접시, 윤여동 작가님의 알루미늄 와인 버킷, 다양한 인센스도 있답니다. 포 스튜디오의 금속공예 작품들이 눈에 자꾸 밟히네요. 도자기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소사요의 블랙 플레이트예요. 손흥선의 액자도 눈길이 갑니다. 정성우 공방의 구름 플레이트와 귀여운 동물들이 참 예쁜데요. 테이블 매트에 관심이 많은지라 블랙 도자기 매트와의 조합이 참 좋았어요. 앞에서 봤던 마버글라스의 달항아리도 참 예쁜데요. 자세히 보면 사선으로만 버블이 있어요. 그 옆에 예쁜 유리 풍경입니다. 이 합과 옥사 원단으로 된 단조의 티매트가 참 단정하고 평온한 느낌을 줍니다. 이 자개 받침 색상이 참 영롱해서 예쁜데 네 개 세트는 선물로 참 품이 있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도자기 매트는 화이트로도 있더라고요. 참 예쁘네요. 전하람 작가님의 분청 무늬 도자기예요. 섬세한 무늬가 양각으로 아름답게 새겨져 있어요.
삼 층으로 올라가면 다양한 tableware와 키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어요. 스튜디오 토림의 플레이트, 일본 각 지역 장인과 협업해서 높은 품질의 일용품을 선보이는 아즈마야의 다양한 제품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직조로 된 컬러풀한 우븐 온 룸즈의 테이블 매트도 참 예쁘네요. 다양한 패브릭 제품과 grocery도 있답니다. Cutlery인데요. 모던한 느낌의 이탈리아 브로기의 단아한 cutlery와 핸드메이드 공정으로 최상의 나이프를 제작한다는 독일의 로버트 허더 브랜드의 칼도 있어요. 이 제품 진짜 멋있지 않나요? 현재 단종되어 더 이상 생산하지 않는 빈티지 cutlery라고 해요. 데이비드 멜러의 cutlery인데 이것도 처음 보고 핀타녹스라는 브랜드의 고전적인 이 cutlery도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렇게 조리도구도 많은데요. 트라이앵글 제품이 많아요. 이 가위 모양의 집게가 정말 사용하기 편리하답니다. 우아블에서도 판매 중인 반가운 이탈리아 모타 트레이도 보여요. 앤티크한 감성이 있는 바로크 트레이예요. 이런 스타일의 실버 트레이는 보통 주석이거나 빈티지 제품이 많은데 모타 트레이는 스테인리스라 관리가 참 편하답니다. 이렇게 작은 크기의 코스터도 있어요. 이건 매듭 문양의 테두리가 있는 산마르코 라인의 코스터네요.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도 있답니다. 실버는 글라스와 매치하면 더 돋보이는 것 같아요. 다양한 grocery도 있어요. 메이플 시럽, 소스류, 통조림과 파스타입니다. 앞쪽으로 도자기 접시들이 참 많이 전시되어 있는데요. 이 집게 동글동글 너무 귀엽지 않나요?
다양한 공방의 도자기 제품들이 있어 취향에 맞는 그릇을 찾는 재미가 있답니다. 옆으로 조금 가면 패브릭 제품들이 있어요. 이런 패턴이 예쁘고 두터운 온하루의 kitchen cloth가 있답니다. 한쪽으로는 덴마크 왕실의 공식 차 조달업체인 에이씨 퍼치스 티 핸들 차가 있어요. 이렇게 티팟과 함께인 선물 세트도 있답니다. 한적한 사 층이에요. Handle with Care인 사 층에서는 textile 디자인 스튜디오 파이브 콤마의 작품전 틈, 빛, 실이 전시되어 있어요. 컬러와 소재, 패턴, 크기 등을 변화시킨 다양한 작품들이 있어요. 직물 사이로 흘러나오는 빛과 차분하게 늘어져 있는 천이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어요. 이런 직조 매트는 식사 매트로는 사용 못하지만 티 매트로는 많이 사용하더라고요. 그냥 집에 작품으로 전시해도 좋을 만큼 고급스럽고 예뻤답니다. 계단에 있는 조형물 하나하나도 이렇게 이쁘다니 눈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다음 들린 곳은 라이프스타일샵 보스코입니다. 앞마당처럼 있는 곳이 싱그럽고 너무 예뻤어요. 들어가면 이렇게 컬러풀한 제품이 반겨줍니다. 오른쪽으로는 tableware들이 진열되어 있고 왼쪽으로는 리빙 제품들이 있습니다. 형광색상의 제품들이 눈을 즐겁게 해주는데요.
프린팅이 화려한 접시들도 있어요. 사브르 cutlery도 세일 중이더라고요. 이렇게 버블이 들어간 유리잔을 많이 보긴 했었는데 눈으로 봐서는 몰랐는데 이게 유리잔이 아니라 아크릴잔이라고 하네요. 핸드메이드 글라스 와인잔도 있답니다. 세일 제품과 원목 도마도 있어요. 이렇게 알파벳이 적힌 아크릴 컵들이 있는데요. 컬러풀한 게 정말 귀여워요. 이니셜로 선물로 주기도 좋은 것 같아요. 컬러풀한 에코백과 패브릭 제품도 많이 있습니다. 이 귀여운 화분은 이렇게 패브릭 담아놓는 통으로 쓰기도 좋더라고요. 이렇게 한쪽에는 리빙 제품들이 있습니다. 잠옷이 있는데 색상이 참 귀여웠답니다. 다음은 월 갤러리 한남에 다녀왔어요. 이 층을 통해서 들어갈 수 있답니다. 갤러리 운영은 목, 금, 토에만 하니 참고해주세요. 저는 모르고 운영 안 하는 날 갔는데 운 좋게 구경을 할 수 있었어요. 내부는 그리 넓지 않아요. 다양한 작가님들의 아름다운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정말 예뻤는데요. 이규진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이 그릇을 보고 밤 하늘에 별이 빛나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나중에 설명글을 보니 저물 무렵 바닷가에 스며든 어둑한 푸름을 담은 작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작품은 일본 교토에서 십 대를 이어 도자기를 만들고 있는 타쿠야 무라타 작가님의 작품이에요. 형상이 꼭 나뭇잎 같지 않나요? 유기로 된 그릇과 cutlery도 참 멋있네요. 이건 백동으로 만든 작품이라는데 백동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벽 선반에 다양한 여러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어요. 설명글이 함께 있으니 같이 보시면 더 풍부하게 감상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은 아스티에드 빌라트 매장입니다. 여기도 사 층으로 되어 있어요. 도자기뿐 아니라 가구와 북스토어도 있어 볼 게 참 많아요. 정말 아쉽게도 내부 촬영이 금지되어 있는데요. 담아오지는 못했지만 제품들 하나하나 작품처럼 너무 영롱하고 인테리어도 너무 우아해서 한참 머물렀었어요. 한남동 가시면 꼭 들려보시길 추천드립니다.